자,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오늘부터는 이제 사각형, 평행사변형 들어갑니다. 사각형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문제에서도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자, 문제부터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어, 요 각 A를 이등분하는 선입니다. 이때 요 선분 이씨의 길이, 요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이 필요한지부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먼저 평행사변형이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고 갈게요. 자, 먼저 평행사변형은 사각형입니다. 자, 사각형은 사각형인데, 음, 마주보는, 마주보는 변, 즉 대변, 마주보는 변이라는 뜻입니다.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얘를 평행사변형이라고 하죠. 자, 바로 여기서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하고요. 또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합니다. 이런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내용, 평행사변형의 성질입니다. 자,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평행사변형은요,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각각 같습니다. 즉, 얘와 얘가 각각 길이가 같습니다. 두 번째 성질, 두 쌍의 대각, 마주보는 각입니다. 마주보는 각, 얘네 둘, 두 각이 같고요. 얘와 얘도 크기가 같죠. 자, 얘가 같다는 얘기는 이거 조금 더 확장시켜보면 사각형이기 때문에 네 개의 각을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가 나오죠. 그러면 얘와 얘는 각각 그 얘네들의 반, 반이기 때문에 얘네 둘을 더하면 바로 백팔십 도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 성질, 평행사변형에서는요, 두 대각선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합니다. 또는 같은 말인데 두 대각선이 서로 중점이 일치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요 내용 꼭 기억하시고요. 자, 다시 이제 문제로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볼게요. 평행사변형이라고 돼 있고요. 지금 요 한 각을 이등분했습니다. 그렇다면 얘가 평행이기 때문에 평행선에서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동위각이나 엇각의 크기가 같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까만색 요 각과 얘가 바로 평행선에서의 두 엇각입니다. 크기가 같다는 얘기죠. 그런데 얘네들 같으니까 얘와 얘도 역시 같겠죠. 따라서 두 각이 같으니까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에이비의 길이와 비이의 길이가 같습니다. 사. 그렇다면 비씨의 길이는 요 마주보는 얘와 같으니까 육이겠죠. 그러면 남은 이씨의 길이는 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자, 다음 문제 또 보겠습니다. 역시 평행사변형에서 어, 한 내각을 이등분하는 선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문제 어떻게 돼 있나 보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에서 각 B의 이등분선입니다. 각을 반으로 나눴다는 얘기고요. 다음에 두 변의 길이 나와 있습니다. 에이비의 길이 십, 비씨의 길이 십사. 이 상태에서 선분 디에프의 길이를 구해라. 이 길이 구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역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평행이기 때문에 엇각을 찾아야 되죠. 엇각. 여기서는요, 얘를 찾으세요. 자, 얘와 얘가 평행이니까 요 각과 요 각이 엇각이기 때문에 같죠. 자, 얘네들 같으니까 얘와 얘도 같겠죠. 그러면 얘는 이만큼과 이만큼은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자, 이 씨에프의 길이는 십사가 되죠. 그런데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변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길이가 얘와 같은 십이 됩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디에프의 길이는 바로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역시 평행사변형이고요. 각 A의 이등분선, 각 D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씨에프의 길이도 구하고요. 씨에프입니다. 다음에 씨이, 요만큼의 길이죠. 씨이의 길이도 구하고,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각 이에프의 길이를 구해라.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역시 알아볼게요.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엇각을 찾으세요. 자, 얘와 엇각이 이쪽이죠. 그리고 또 얘와 엇각이 이쪽입니다. 자, 이걸, 이걸 가지고 뭘 알 수 있냐면, 자, 일단 얘와 얘가 각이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고요. 자, 씨디의 길이와 씨에프의 길이 역시 같죠. 얘가 오니까 요 길이도 오. 따라서 선분 씨에프의 길이는 바로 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씨이의 길이, 요 씨이의 길이입니다. 얘와 얘도 각, 각, 각이 같죠. 얘와 얘도 같기 때문에 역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이 비이의 길이도 오가 되는데 전체 칠이죠. 칠에서 오 빼니까 요 씨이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센티미터. 그렇다면 구하고자 하는 저 이에프의 길이는, 이에프의 길이는 오에서 이를 빼면 되죠. 바로 삼 센티미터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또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평행사변형이고요. 각 A의 이등분선입니다. 그리고 어, 점 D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죠. 직각이 되도록. 그리고 이쪽에 각이 팔십 도, 이 상태에서 어, 각 씨디에이치 요 각의 크기를 구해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알아볼게요. 먼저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이 같죠. 얘가 팔십 도니까 각 A도 팔십 도가 될 거고요. 얘를 반 나눴으니까 요만큼의 각의, 각의 크기는 사십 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얘가 직각이죠. 그럼 요 삼각형은 바로 직각 삼각형이 되고요. 사십 도니까 얘네들 합쳐서 구십 도가 나와줘야 되죠. 요만큼의 각은 오십 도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자, 또 한번 평행사변형에서 얘와 얘는 바로 이웃하는 각이죠. 얘네둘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온다고 했죠. 얘가 팔십 도니까 이만큼의 각은 백 도, 백에서 오십을 빼니까 요 각도 오십 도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자, 또 다음 문제입니다. 역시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고요. 각 A의 이등분선, 각 C의 이등분선, 그리고 두 변의 길이 팔과 오라고 나와 있고 요 각 B가 육십 도라고 나와 있는 상태에서 사각형 에이이씨에프의 둘레 길이를 구해라. 음, 이런 문제입니다. 자, 보-, 하나씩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얘가 육십 도죠? 그렇다면 이웃하는 각 A와 B는 더하면 백팔십 도, 육십 도니까 이만큼은 백이십 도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그 백이십 도를 반반 나눴기 때문에 요만큼의 각은 육십 도가 되겠죠? 삼각형인데 각이 두 개가 다 육십, 육십이에요. 그럼 얘도 당연히 육십이면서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 정삼각형이니까 에이이의 길이는 얘와 똑같은 오가 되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요. 마주보는 각이니까 똑같이 육십 도, 또 마주보는 각이니까 똑같이 백이십 도 반 나눴으니까 육십 도, 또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니까 오가 되는 거고요. 얘도 오가 되죠. 왜? 정삼각형이니까. 그렇다면 요만큼의 길이는 빼면 삼이 됩니다. 자, 따라서 요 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거죠. 자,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이죠. 따라서 요 사각형 둘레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십육 센티미터가 되겠군요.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또 보겠습니다. 역시 평행사변형이고요. 각 B에, 각 B의 이등분선입니다. 그리고 이쪽 A가 백이십 도라고 나와 있고요. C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수선을 내렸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만큼의 각의 크기를 구해라, 이런 문제네요. 역시 봅시다. 백이십 도입니다. 이웃하는 각, 각 B는 더해서 백팔십이니까 육십 도가 되겠고요. 그 육십 도의 각을 반반 나눴죠? 얘는 삼십 도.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자, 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 그렇다면 얘와 얘는 두 개 더해서 구십 도가 나와야 되니까 육십 도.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또 역시나 A와 C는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각이니까 각의 크기가 같죠. 그럼 얘가 합쳐서 백이십 도니까 얘를 육십을 빼면 이쪽 각은 당연히 육십 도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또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도 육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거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도 내용이니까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건데요. 뭐냐면, 자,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각 A를 이등분하는 선이고요. 각 B를 또 이등분하는 선입니다. 그런데 각이 같으니까 얘를 그러니까 기호로 에이, A라고 한번 놔볼게요. 이쪽도 각이 같으니까 B, B라고 놔볼게요. 그런데 이쪽 이에이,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이에이죠? 이에이와 이비는요. 이에이와 이비는 평행사변형의 이웃한 각이기 때문에 둘 더해주면 백팔십 도가 나옵니다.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요. A 더하기 B는 구십이거든요. 즉 얘와 얘를 더해준 게 구십 도. 그 말은 이쪽 각이 구십 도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 반반, 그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각을 반반 나눠서 만들어지는 요만큼의 각은 반드시 구십 도가 나온다는 거, 요거를 꼭 알고 계십시오. 자, 이제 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 좀 어려운데요. 자, 보십시오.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입니다. 에이비씨디. 이 상태에서 각 A를 이등분을 했고요. 각 B도 이등분을 해서 쭉 이어줬죠. 이때 결론은 이만큼, 그 이만큼 선분의 길이 에프이의 길이죠. 요 에프이의 길이를 구해라. 자, 에프이, 얘가 에프이인데요. 요 길이 구해라. 이것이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까 그 방금 봤었던 그 내용을 좀 이용해, 이용해서 볼 건데요. 지금 평행사변형이 이웃하는 각을 각각 반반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얘가 구십 도가 나오겠죠? 그럼 이쪽도 구십 도, 이쪽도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평행사변형이니까 그 엇각을 찾아서요. 같은 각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먼저 얘와 얘와 엇각 한번 찾아볼까? 엇각이 어디냐? 여기가 엇각이죠. 또 얘의 엇각은요? 엇각은 이렇게 와서 여기가 바로 엇각입니다. 얘네들이 맞꼭지각이네요. 같죠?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음 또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서는 자, 얘와 엇각이 어디입니까? 이쪽이고요. 동시에 또 엇각이 이쪽이기도 하죠. 그리고 얘와의 엇각은 이쪽이고요. 얘와 마주보는 각, 맞꼭지각 이쪽입니다. 자, 뭘 알 수 있습니까? 각이 같기 때문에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 같고요. 얘도 각이 같기 때문에 이등변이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뭘 볼 거냐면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요 비씨의 길이도 똑같이 팔이 되겠죠. 그런데, 그런데 요 이제 두, 여기 두 삼각형을 보면 합동입니다. 자, 직각 직각이고요. 각이 일단 세 각의 크기가 다 같으면서 요 한 변의 길이를 공유하고 있죠. 합동이고요. 얘도 마찬가지 합동입니다. 그렇다면 자, 합동이니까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아이의 길이가 같죠. 그렇다면 아이디의 길이는 팔에서 빼면 되니까 삼이 되는 거고요. 길이 같으니까 요만큼의 길이도 똑같이 삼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얘도 이등변이기 때문에 요 에이비의 길이와 비에이치의 길이가 같습니다. 오. 팔에서 빼면 역시 에이치씨의 길이는 삼이 되죠. 이등변이니까 요만큼의 길이도 삼이 되는 거고요. 또 전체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디씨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와 같죠? 길이가 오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에프이의 길이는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이죠? 얼마입니까? 십일 센티미터다 라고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화이팅!